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미국 특파원 올리블리입니다. 아, 말이죠. 오늘은요, 핀마이크가 없어가지고 맨날 이거 이어폰 끼고 하는데, 핀마이크 사러 이 그 뭐지? 이거 전자상가, 예, 전자상가 이 프라이스라는 전자상가가 미국에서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. 예. 뭐 미국에서 제일 크나? 뭐 하여간 우리 동네에서는 제일 커요. 예. 그래서 온 김에 이거 사러 왔다가, 요것도 콘텐츠를 하나 영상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님한테 이렇게 공유를 하면, 이거 재밌게 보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, 예, 간단하게 찍을게요. 간단하게. 예, 저는 오늘 이거 뭐 영상 찍으러 온 거는 아니고, 예, 이거 핀마이크 사러 왔거든요. 예, 온 김에 살짝 찍을 테니까 뭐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. 예, 한번 가보실까요? 팔라팔라. 야, 진짜 이 사이즈, 이 규모가 어마어마하죠. 끝이 안 보입니다. 야, 대박이다. 네, 여기 안에 들어왔는데, 야, 생각보다 상당히 규모가 엄청 크네요. 야, TV, 삼성 TV가 뭐 역시 미국에서도 삼성 TV가 제일 먹어줍니다. 네, 상당히 삼성이 아주, 옛날엔 소니가 먹어줬는데 이제는 삼성이죠. 예. 아, 코리안 한국인의 긍지, 기분이 좋네요. 예. 55인치 삼성 TV가 397불이면 한 45만원, 한 50만원 안 될 것 같은데 싼 건가요?
야, 규모가 어마어마하네. 근데 그나저나 어딜 가야 이 핀마이크를 찾을 수 있을까? 이 큰 이 매장에서 이 핀마이크 찾는 게 이거 뭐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네 이거. 에? 야, 참 어디로 가야 되지? 한번 가서 물어볼게요. 저 사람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. Sir, do you know where is the pin mic? Something like pin mic, mic put in here. You don't know?
No, I don't think
I don't know? Okay. 못 찾겠다네. 저 새끼 여기 일하는 놈 맞아? 한번 뭐 쭉 둘러보죠 뭐. 여러분, 이 큰 매장에 핀 마이크가 없답니다. 이 알죠? 여기다가 이렇게 딱 찝고 이렇게 마이크 하는 거. 이거 이어폰 이거 낄 필요도 없이 이렇게 딱 마이크 딱 끼워 가지고 이렇게 하면 있잖아요. 내가 지금 그거 찾으러 왔는데, 아, 애새끼들이 뭐 못 찾는 건지, 뭐 내가 뭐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, 하여간 이 직원들한테 이게 물어봤는데 없다네. 세 명한테 물어봤는데 세 명이 없대요. 그럼 없는 건가? 어? 여기 지금 컴퓨터 이 키보드하고 뭐 마이크 이런 거 다 팔거든요, 여기에. 아, 어? 오, 이거 누구 뭐야, 이 방랑대 형님이 좋아하는 이 키보드 아니에요, 이거. 어? 명철 형님, 방랑대 형님 키보드 하나 사주셔야죠. <laughs> 아, 죽겠네. 좀 더 찾아봐야 되나, 아니면 포기하고 집에 가야 되나. 드디어 찾았습니다, 여러분. 이거 맞죠? 이거 맞죠?
40불 정도 되는데 한 45,000원, 한 5만원 돈 하는데요. 이거 맞죠? 핀 마이크. 예? 핸드폰에다 꽂고 이렇게 하는 거. 아, 이게 맞나? 나는 저기에 무슨 잡음 제거하는 거 스폰지 같은 거 까만 거 달려 있는 거 사고 싶은데. 요것도 괜찮네. 셀카봉인데 세워놓고 먹방도 하고 셀카봉처럼 사용하고. 이것도 뭐 한 4만원, 아, 5만원 정도 하고. 아, 근데 이 큰 매장에 이게 두 개밖에 없어요. 다른 거 뭐 없어. 그냥 이런 큰 거 마이크 이런 건데, 이건 뭐 나하고 전혀 상관없는데. 아유, 이거 두 개인데, 이 큰 매장에 이게 찾았는데, 이거 두 개인데, 제가 이렇게 딱 찾는 그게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은 안 사고 인터넷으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인터넷으로 좀 더 알아보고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걸로 하고, 오늘은 그냥 여기 그냥 구경만 하고 집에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그냥 여기까지 샌프란시스코 미국 특파원 울리 분리였고요. 혹시라도 어디서 아, <laughs> 이게 입구래요. <laughs> 출근 따로 있다네. <laughs> 예. 아, 그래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 Hi. Thank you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혹시라도 뭐 찾아보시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예. 제가 한번 저기 전자상가가 상당히 크거든요. 그래서 뭐 알아보고 싶은 것들, 미국에 이제 한국에 없는데 뭐 미국에 있는 것들, 뭐 한국보다 미국이 뭐 가격이 저렴한 것들, 뭐 그런 것들 혹시라도 필요한 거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십시오. 제가 다시 한번 여기 와서, 예, 다시 한번 여기 와서 더 디테일하게 찾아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 수고했어요. 가이역.